자, 2024년 9월 18일 미 연준이 0.5% 금리 인하, 일명 빅컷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아니 5.5%에서 0.5% 내려서 지금 현재 금리가 5%입니다. 이게 빅컷인가요? 아니 제로 금리에서 5.5%까지 올랐다가 고작 0.5% 내렸는데 이게 뭐 수치적으로 빅컷이냔 말이죠. 과연 이게 우리나라 경제에, 주식시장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것인가? 저는 이런 잔파동에 의미 부여하지 말고 결국 시장의 방향성은 1등만 기억하는 심플한 세상, 1등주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가 결정한다. 따라서 엔비디아가 올라가면 시장도 여차저차 따라 올라가겠지만 엔비디아가 하락하면 주식이고 부동산이며 뭐 비트코인까지도 떨어질 수밖에 없다. 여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이미 수없이 강조드렸지만 오늘 다시 한번 통화량에 따른 주식, 부동산의 상관관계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금값까지도 함께 비교해서 알아보기 전에 그래서 어쩌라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 첫 번째 예측 코스피 지수는 이렇게 흘러갑니다. 11번째 예측 삼성전자 7만원 본전 탈출, 그리고 오늘 27번째 예측을 하려고 하는데 노파심에 말씀드리지만 저는 진짜 모든 거래 내역 100% 투명하게 계좌 공개하고 있고 일절 지우거나 삭제하는 영상 없으니까 부디 1년 전, 2년 전 영상들을 보시고 냉정하게 판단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결론부터 바로 말씀드리면 2019년 코로나 때 공장이 문을 닫고 경제가 올스탑했을 때도 지켜줬던 삼성전자 5만원입니다. 그 이후로 양적 완화, 시장에 돈을 얼마나 풀었나요? 돈을 미친 듯이 풀었어요. 재난지원금으로 현금까지 쏴줬잖아요. 그래서 인플레이션, 지금 물가 상승 때문에 난리인데 주식도 실물 자산이다. 따라서 삼성전자 5만원은 확신이다. 절대 저평가의 기준이 될 수 있겠죠. 이걸 2022년 9월 이때도 말씀드렸고 이 기준은 여전히 동일합니다. 아니 1, 2년, 2, 3년 만에 삼성전자의 기업 가치가 변하나요? 뭐 금리 인하 한다고 삼성전자의 기업 가치가 변하냔 말이죠. 안 변합니다. 따라서 삼성전자 대충 뭐 6만원 아래로 분할 매수하면 돈을 잃고 싶어도 잃을 수가 없다. 이게 바로 확신이죠. 자, 이미 정답이 나와 있습니다. 이미 정답이 나와 있는데 여러분의 계좌는 어떤가요? 수익은 누구나 맛볼 수 있다. 하지만 손실을 막는 것은 극소수다. 뭐 백날 얘기해봐야 결국에는 똥인지 된장인지 직접 찍어 먹어봐야 깨닫는 게 사람인지라 저는 나름 최선을 다했다 생각합니다. 네, 이쯤 되면 제가 설명을 못하는 게 아니라 이해를 못하는 사람이 멍청한 게 아니라 욕심 때문이죠. 욕심.
욕심 때문에 확증 편향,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게 아닌가. 이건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와서 뭐라고 해도 안 들려요. 마치 나는 워렌 버핏보다 수익률이 더 좋을 수 있을 거란, 시장 수익률을 뛰어넘을 수 있을 거란 착각을 하죠. 그런 사람들이 뭐 실적이 어떻고 뉴스가 어떻고 금리가 어떻고 다들 하루하루 주가에 일희일비 하는데, 그래서 어쩌라고. 결론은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막상 지금 금리를 내렸는데 그놈의 뭐 선반영이 어떻고 언젠가는 뭐 또 올라가지 않겠느냐, 존버는 승리한다, 뭐 이딴 소리나 하고 있겠죠. 백날 뭐 저잘났다 큰소리 치는 유튜브 봐봐야 어차피 삼성전자 고점이 어디고 저점이 어딘지 이재용도 몰라요. 워렌 버핏도 모릅니다. 아니 워렌 버핏도 모르는, 미연준 의장도 모르는 이 금리를 이번에 뭐 내리네 마네 백날 떠들어봐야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냔 말이죠. 네. 제가 뭐 영상을 자주 올리지 않는 이유는 저도 모릅니다. 금리를 올릴지 내릴지 제가 어떻게 아나요? 그거 알면 뭐 삼성전자 바닥이 어딘지 알 수 있나요? 모르잖아요. 막상 금리를 내렸는데 여전히 올라갈지 내려갈지 모르잖아요. 모르면서 무슨 말이 그렇게나 많은지. 마치 열심히 공부하면 내 책 보고 내 강의 들으면 주식 투자로 부자가 될 수 있을 것처럼 다들 뭐 큰 소리를 치는데, 막상 어떤 종목 언제 사서 언제 파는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이거 공개하는데 10초도 안 걸립니다. 뭐 이러쿵 저러쿵 떠들지 말고 그냥 계좌로 증명해라 이거죠. 네, 저는 모든 거래 내역 계좌 공개하고 있고 1등만 기억하는 심플한 세상 1등주 애플, 삼성전자를 기준으로 저점이다, 고점이다, 저점이다, 고점이다. 그리고 이번에 다시 또 저점을 잘 잡으면 뭐 한 달에 뭐 영상을 한두 개 올릴까 말까 하지만 다 필요 없고 1년에 하나씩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지금 이번 영상까지 딱 5개 영상만 해도 솔직히 뭐 워렌 버핏보다 제가 더 큰 도움을 드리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쯤 되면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아니, 금리 인하를 했는데 삼성전자가 왜 떨어지나요? 이게 말이 되나요? 네, 말이 되죠. 뭐 한국 주식이 문제네, 금투세가 문제네, 남 탓하지 마세요. 이런 게 뭐 하루 이틀입니까? 한국 주식 이런 거 몰랐어요? 이렇게 올라가는 건 실력이고 이렇게 떨어지는 건 시장 탓인가요? 아니, 욕심에 눈이 멀지 않은 이상 삼성전자 88,800원, 아니 이대로 10만 전자 갈 수 있냔 말이죠. 때려 죽어도 못 갑니다. 실적을 보세요. 실적을. 욕심에 눈이 멀지 않은 이상 코스피 코스닥 인버스로 오히려 이런 하락장을 예상하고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네. 저는 코스피 코스닥 인버스를 공략했고 이번에 분할 매도로 수익 청산한 이후에 자, 이제는 반대로 삼성전자가 이 6만 원이라는 강한 심리적 지지선을 한 방에 뚫고 떨어질까요? 확률적으로 기술적 반등은 나왔다가 떨어지던가 뭐 올라가던가 하겠죠. 그래서 이 기술적 반등, 매수 올라가면 수익, 떨어지면 손절, 시간이 지난다 본전 탈출, 탕 10번 중에 7번 8번 수익 나고 두세 번 까짓거 손절하더라도 누적 수익으로 계좌는 우상향할 것이다. 이게 누적 수익의 확신이죠. 물론 1등만 기억하는 심플한 세상, 대한민국 1등주 삼성전자를 뭐 굳이 손절할 필요가 있을까? 뭐 물리면 더 사면 되지 않느냐? 물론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삼성전자가 이 6만 원 아래로 내려와서 한 2, 3년, 길게는 3, 4년 그 이상도 횡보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 네이버 카카오 한번 보세요. 이런 꼴 날 줄 알았겠습니까? 그리고 10년 전 현대차, 20년 전 SK텔레콤, 그 시대의 현대차, SK텔레콤도 지금의 삼성전자랑 비교할 바는 안 되지만 그 시대 위상과 비교해서 지금보다 결코 뒤처지지 않았을 겁니다. 그때도 뭐 비트코인은 없었지만 뭐 밀레니엄이 어쩌고 뭐 공중전화 박스에서 삐삐 치던 사람들이 휴대폰, 컴퓨터로 세상이 바뀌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우리나라 인구 구조를 보게 되면 고령화가 이미 시작됐죠. 일본처럼 잃어버린 20년, 아니 잃어버린 30년 끝에 결국에는 도쿄 집값도 뭐 신고가를 가고 도요타도 신고가를 가듯이 삼성전자도 언젠가는 10만 전자 가겠죠. 하지만 생각보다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 모두가 알고 있는 이 통화량 때문인데, 물론 자본주의 특성상 통화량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하겠지만 이 통화량보다 고평가인 구간도 있고 저평가인 구간도 있고 고평가인 구간도 있고 저평가인 구간도 있는데, 지금은 유튜브 혁명으로 인해 모두가 화폐는 쓰레기다, 이런 인플레이션에 대한 깨달음으로 아니 뭐 주식시장 내려오면 더 사면 되지, 왜? 어차피 올라갈 거니까, 이런 사고방식으로 모두가 상승을 외치고 있는 지금 이 상황이 여전히 일시적 고평가 상태라고 저는 판단을 하는 겁니다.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화폐는 쓰레기다, 이런 인플레이션보다 더 큰 깨달음이 우리 모두가 부자가 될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매우 오랜 시간 횡보하다가 상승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결론은 저는 트레이딩 관점으로 삼성전자 6만원 부근에서 사고 팔고 단타 한번 치고 다시 또 내려온다. 단타 한번 치고 다시 또 내려온다. 그러면 이 6만원 아래에서 가치 투자 관점으로 확신의 저평가 매수 기회를 잡아보겠습니다. 물론 뭐 안 내려오고 그냥 올라가 버리면 뭐 어쩔 수 없겠지만 그렇다고 뭐 손실은 아니잖아요. 아니 그게 왜 손실이 아니냐. 기회비용이 어쩌고 뭐 화폐는 쓰레기다 이런 소리 하는 사람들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머지않아 여러분의 계좌가 결코 우리가 이 시장 수익률을 이길 수 없다라는 것을 증명해 줄 겁니다. 아니 전 세계 1등주 애플이 절대 안 내려온다 확신할 수 있습니까? 엔비디아 100달러 아래로 절대 안 내려온다 확신할 수 있냔 말이죠. 제가 지금 뭐 반토막이 난다, 경제 위기가 온다 이게 아니라 고점 대비 한 10에서 20% 정도 가격 조정, 한 2, 3년 정도 시간 조정, 요 정도는 충분히 확률적으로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반드시 내려온다가 아니라 그저 횡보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애플이 횡보만 해도 삼성전자는 하락하고 애플이 하락하면 삼성전자 급락하고 코스피 코스닥 지수는 투매가 나올 것이다. 이건 지극히 자연스러운 돈의 흐름이고 대부분의 사람들의 계좌는 바닥인 줄 알았는데 지하실 구경하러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세월 앞에 장사 없다고 절대 자만하지 마시고 수익은 팔아야 수익이다. 아니 계좌에서 출금해야 진짜 수익입니다. 확신.